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의자왕 대충신인 흥수가 의자왕 대 감옥에 있으면서까지 충언을 한 그 당나라와 신라의 군사를 막으라는 평원과 침구와 백강에 대해서 한번 어, 생각을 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까지는 어, 이 기록에 대해서 어, 연구된 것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것이 어디냐 정확하게 에, 표현된 것도 없습니다. 근데 국사에서는 그래서 이 보시면은 에, 공주와 사비 이렇게 나타나지만 지금 흥수가 말한 걸 나타내는 지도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디라고 어, 표현을 하고 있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어, 주류성과 임존성은 이렇게 표현을, 기벌포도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어, 그런데 우리가 지금 지금까지는 백제가 패, 어, 충청도에서 패망한 거 아주 기정사실화 해왔습니다. 그런데 어, 일연은 그 삼국유사를 쓰면서 삼국사와 동이전을 빌려서 썼습니다. 그 중에서도 어, 최치원의 말을 빌려서 삼한을 말했습니다. 근데 그 삼한을 말했는데 그 자료가 어떤 것이냐? 바로 삼국사기 열전 사십육에 있는 상대사 시중장이라는 기록에서 인용을 했습니다. 이 기록은 계원필경집에 있는 것과 아, 그 지금 여기 요 다섯 줄 중에서는 아, 한 장만 틀리고 어, 똑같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든 이 다섯 줄 중에서 삼한에 대한 것만 어, 일연이 인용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어, 삼한이라는 마한변은 진이 있고 마한은 고구려가 됐고 변한은 백제가 됐고 진한은 신라다. 요 인용한 부분이 그 부분입니다. 근데 이 삼국사 사십육 권 최치원 말에는 그 이제 삼국이 삼한에 된 것을 얘기하면서 고구려 백제가 전승할 때 강병 백만 남으로 오월 북으로 유연연으로 통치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어, 유연제노 오월을 이렇게, 에, 진화 지도에 나타내면은 이렇게, 어, 동부 지역인 낙양 동쪽의 남북 얘기입니다. 그럼 이 다섯 줄에서는 지금 고구려 백제가 남으로 오월, 북으로 유연제노 오월에 있다고, 어, 제노에 있다면은, 어, 최치원은 오월과 제노 사이에 있으니까 결과적으로 고구려 백제 신라가 다 진화 땅에 있다는 걸로 표현되고, 역시, 어, 삼한도 그 지역에서 찾는 것이 일차적인 책을 읽는 사람의, 에, 연구 자세입니다. 그런데 이련은 앞에 삼한이 삼국된 것까지, 그러니까, 어, 마한은 고구려가 되고 변한은 백제가 되고 진한은 신라가 됐다는 것만 하고 고구려 백제가 남으로 오월 북으로 유연 제노에 있다는 것을 지워버렸습니다. 왜? 이건 조선 팔도가 아니니까. 이걸 지우고 백제와 고구려의 패망을 조선 팔도에 맞추기 위해서 결국 이 부분을 인용하지 않고 고구려 백제 패망만 인용한 것으로 그렇게 보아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그래서 이 이련의, 이련이 지운 그 부분에서 흥수가 말한 것이 있는가를 찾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그게 분명히 삼국사기 권 사십육을 입증하는 남제서 권 오십팔에는 예, 지명들이 어, 고구려 지명으로는 영평이 있고 백제 지명은 광양, 조선, 대방, 광릉, 청하, 안국, 낙랑, 성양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락국에는 왜가 외, 신라, 임나, 가라, 진한 육국을 다스리는 그런 기록이 남제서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흥수가 말한 평원과 백강, 치면은 어디 있을까요? 요게 지금 어, 남제서입니다. 남제서 권 오십팔인데 이제 요게 요쪽에 두 줄 반이 가락국에 여기 지금 이 고구려 끄트머리와 백, 실, 어, 백제의 처음이 지워진 부분입니다. 요게 어, 가락국을 기록하다면 일곱 국가를 기록할 수 있는 그런 분량입니다. 근데 여기 이 지, 남제서가 나타내는 이 지역, 이 지역에 백제 지명이 있습니다. 백제 지명이 성양, 청하, 안국, 광양. 그 고구려 지명이 어, 영이 있고 어, 백제 지명 광릉이 이렇게 백제와 고구려 지명이 있는데, 요 지금 요 화살표로 한 것은 이것이 이제 그 백제의 그 직책명의 행이라는, 그러니까 현재 어떤 직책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그, 어, 행 직책에 대한 지명, 어, 명칭을 중국 지명, 어, 고금 지명 대사전에서 찾아보니까 이렇게 이 지역을 나타내는 명칭으로 어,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백제가 어, 남제서에 나타나는 것보다 훨씬 더 넓게, 그러니까 삼국사기 권 사십육에서 나타나는 것보다 더 넓게 진화 대륙을 어, 통치했음을 어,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에, 분명히 에, 이려는 어, 고구려 백제가 남으로 오월 북으로 유엔연으로 통치했다라니까 그것이 싫었던 것 같습니다. 왜 조선 팔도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니까. 근데 에, 고구려 백제가 강성할 때 그랬느냐 해서 어, 백제 수도를 한번 찾아보자 하니까 삼국사와 구당서에서 백제 웅진의 동쪽에는 지라성과 윤성과 사정, 대산과 사정성이 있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렇게. 예. 그래서 어, 유엔연의 오월 지역에는 어, 대산이라는 지명이 옛날 태산을 나타내는 겁니다. 태산이 원래 대산대자를 썼는데 요 대산으로 썼다가 지금은 태산으로 이렇게 바꿔져 어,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 신구당서에는 이 태산과 이 어, 태산을 같이 두 가지를 같이 썼습니다. 그리고 삼국사는 이제 이 지금 여기서는 어, 대산이라는, 그 당시에는 이 대산이라는 지명도 같이 써요. 이 대산을 지금까지는 아, 그게 뭐냐 뭔가를 찾지 못했습니다. 이게 태산을 나타내는 지명으로 어, 제노 지역에서는 찾았어요. 그래서 이 태산 서쪽 지금의 이 지도는 중화민국 지도입니다. 중화민국 어, 국방부에서 발행한 지도인데 이 태산이라는 지명 서쪽에는 황산이라는 지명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황산이라는 지명은 계백 장군이 죽은 곳이고 관창이 죽은 곳입니다. 그래서 이 태산과 어, 황산 남쪽에는 백마하라는 강이 지금도 있습니다. 그리고 황산의 북쪽에는 어, 평원이라는 지명인데 이건 흥수가 당나라 군사를 막으라는 지명입니다. 그리고 이 평원 서쪽에는 남제서에 있는 청하라는 지명이 있습니다.
근데 그렇다면 이 태산과 같은 쪽에 웅진의 동쪽에 있는 어, 지라성 그리고 어, 윤성, 어, 사정성이 있느냐 아, 찾아봤습니다. 이게 지라성을 찾으니까 지라성 에, 없어요. 지라성은. 근데 저 지라성의 지라가 그냥 소리를 했을 때 뭘 나타내냐? 동물의 몸속에 있는 비장을 지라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 지라를 어, 비로, 지라의 비장이니까 비와 같은 음을 가진 에, 지명이 있는가 했더니 비가 있습니다. 어, 태산 동쪽에, 동남쪽에 비라는 지명이 있습니다. 그러면 사정이라는 지명은 어떻게 에, 나타냈을까? 사정이라는 말은 사정사정한다, 청한다라는 걸로 어, 어, 바꾸어서 말한다면 어, 청할 청자의 음과 같은 청성이 태산 동쪽에 청성과 청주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 지금 두 개의 지명이 청성과 어, 비성, 비라는 지명이 있고 태산이라는 지명이 찾아졌습니다. 그러면 윤성은 있을까? 윤성은 이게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 윤성을 어떻게 바꿨을까? 이게 믿을 윤자니까 믿을 신자로 바꿔서 새 신자로 바꿨을까? 아직 미궁입니다. 그런데 에, 신구당세에 박성이라는 지명이 있는데 태산 동쪽에 박산이라는 지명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태산 서, 어, 서쪽에 에, 황산과 사이에 웅진에 관계되는 지명이 있을까를 찾아보니까 어, 웅진은 없는데 비성이라는 지명이 있습니다. 그게 비는 의미 같은 비자를 어, 나타내는 것 중에서 공과 단, 에, 관계가 있는 곰비라는 지명을 어, 이, 저, 곰비라는 글자를 찾는데 곰비를 공웅자로 어, 바꿔 쓸 수가 있겠죠. 그런데 우리는 이제 웅진이라고 알고 있지만 북사에서는 고마성이라고 그랬습니다. 고마성. 그러니까 고마성을 어, 지금 어, 비성으로 바꿨다라고 어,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왜냐?
어, 대산을 찾았으니까 대산의 서쪽에 황산이 있고 황산과 사이에 비성이라는 지명이 에, 곰비자를 나타내는 어, 지명으로 환산한다면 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남쪽에는 에, 백마라는, 백마하라는 지금의 강이 있는데 우리가 이제 노래소리에 백마강이라는 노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 백마의 서남쪽에는 동명이라는 지명이 현재 존재하고 있는데 그거는 백제가 패망한 이후에 오도독부 중에 하나. 그래서 흥수가 말한 어, 평원평야가 어, 말하는 평원광야라고 했는데 평원이라는 지명이 황산 북쪽에 있었고 백강이라고 여기서 나타냈는데 백강은 남쪽에 에, 에, 그러니까 어, 황산의 남쪽에 백마하라는 것인데 그것이 이 사서상의 백강이 아닌가 하는데 탄현은 에, 어디 있는가 했더니 지금 동명과 아, 백제 오도독의 동명과 아, 덕안이라는 지명 사이에 침현이라는 어, 침구라는 지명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명과 덕안이 있고 평원이 있고 청하가 있는, 그러니까 황산과 태산 사이에 비성이 어, 웅진이 있다면은 어, 있다고 보여지고 어, 동명과 어, 덕안 사이에 침구라는 지명이 있는데 그게 침현이라고 고개 뭐 언더 언더구나 어, 말하자면 언더현이나 같은 침현. 이 침구라는 지명 서쪽에 항성이라는 지명이 있습니다. 근데 항성이라는 지명은 기자가 살던 주나라와 조선 사이에 있던 기라는 지명은 바로 어, 지금은 서화라고 바뀐 그 지역의 에, 항성인데 항성 동쪽에 침구라는 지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동쪽에는 부양, 어, 옥문곡이 있다는 그 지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뭐 흥수가 말한 지명이 없다라고 찾지를 못한다고 생각했는데 남제에서 권 오십, 어, 오십팔과 삼국사기 권 사십육 지역에는 평원과 침현과 아, 그리고 백강을 찾을 수 있는 자료들이 있더라.
우리가 그렇다면은 분명히 우리는 당항성이라고 알고 있는 것이 에, 신라와 당나라의 교역지는 항성을 그 앞에 붙인 당자가 바로 당나라 당자의 음과 같은 것을 그냥 붙여놓은 거다. 그래서 우리가 어, 이련이 삼국사에 있는 최치원의 말을 빌리면서 고구려 백제를 감춘 이후에 우리가 찾지 못했던 것을 남제서 오십팔 권역에서 어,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에, 이련은 고구려 백제가 남으로 오월 북으로 유연전호에 있다고 하니까 그것을 밝히면은 조선 팔도의 고구려 백제가 패망한 것은 나타낼 수 없었기에 김유신에서는 김유신의 조상 소금천씨를 지우고 어, 지금 삼국사 사십육 권의 최치원 말에서는 고구려 백제가 남으로 오월 북으로 유연제노에 있다는 걸 지우고 흥수가 말한 것도 어, 지우고 그리고 김유신의 조상 소금천 지, 지우면서 그리고 에, 고조선 이전에 삼국의 기준으로 어, 어, 말하자면 어, 구, 어, 역사 전통을 나타내는 고조선 이전의 구리도 지우고 그리고 어, 이련은 어, 조선 팔도와 만주를 나타내는 낙랑국을 지워버렸습니다. 그 낙랑국에다가 한사군을 덮고 그 외에 기자조선, 위만조선, 삼한을 덮으면서 우리는 지금 바른 역사를 볼 수 없게 됐습니다. 우리가 삼국유사를 그리고 삼국사를 동이전을 그 자체를 검증하는 연구를 했더라면 아마 지금과 같은 역사는 어, 전하지 않을 겁니다. 어, 이련이 숨기기 시작한 그 삼국사와 동이전을 바르게 보는 그런 음, 어, 연구가 돼야 되겠습니다. 이제 이제 어, 삼국유사가 어, 말하자면 어, 마, 어, 편찬 어, 저, 저 발행된 뒤에 팔백 년이 지, 예, 지났습니다. 이제라도 삼국사와 동이전을 어, 남제서 오십팔 권, 즉 유엔제로 오월과 조선 팔도에 각각 대입해 와서 그 삼국사와 동이전을 자체 검증을 하고 그 바탕 위에서 어, 역사를 새로 보는 어, 거기에 에, 일조를 할 수 있는 흥수의 어, 평원과 치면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이것이 동명과 덕안 사이에 있는 어, 그런 그 지역에 있는 지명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활용을 바라면서 오늘 이것을 끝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